음악 켜주세요.
실수만 하는 교사였습니다.
수학 진짜 재미없어요.
선생님, 얘가 또 유리창 깼어요. 서비스 직업이면 굽히고 들어가야지.
아니, 우리 애 지금 무시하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맨날 실수만 할 수 없어. 선생님은 결심했어요. 그리고 뭐든 여러분을 위해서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엔 이렇게 백지 같은 선생님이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죠. 하지만 선생님은 여러분에 대한 이 사랑이 있었어요. 사랑을 심고 이 사랑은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줄기가 나고 가시가 생기더니 한 송이 꽃이 되었죠. 아, 향기가 정말 좋은데요. 저 뒤에 계시는 친구들 냄새가 잘 안 나죠? 아, 뭐라 설명할 방법이 없네. 제가 한번 크게 키워보겠습니다. 화분에다가 마술이란 화분이에요. 사랑이란 물을 주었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뭐죠? 박수가 필요해요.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선생님과 친구들이 변화하기 시작했거든요. 이렇게 웃음꽃을 피기 시작했어요. 오, 무겁네요. 그리고 선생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귀여운 올라프가 되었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라프를 닮은 올라피쌤이라고 하는데요. 초등학교 선생님들은요, 이렇게 국어, 수학, 사회, 미술, 음악, 체육 다 가르쳐야 돼요. 하지만 마술이 있다면 가능하죠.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15개 그림 중 하나를 맞추는 그림 맞추기 마술을 이용해서요, 수의 가르기와 모으기를 활용한 마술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을 어떻게 활용했냐면요, 5학년 1학기 분수, 약수와 배수의 개념을 복습하는데 수업에 활용했습니다. 선생님, 여러분이 어떤 선생님 뭐라 할까요?
공배수.
배수. 1부터 그렇지!
배수!
하나만 떠올려. 자, 교육공책 빨리 쳐. 선생님 안 보이죠? 그럼 뭔지 말하지 마세요.
네. 네.
다음 표 안에 있으면 네, 없으면 아니요라고 답하세요. 이렇게 아이들이 정말 재밌게 예, 아니요를 말하면서 개념을 하고 새로운 개념들을 잘 이해하고 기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말 재밌어해서 수업 시간이 모자랐어요. 해당님의 뜻이 뭐예요? 그렇지! 두수레, 두수레. 이렇게 개념을 학습하고 복습하는 정말 좋은 마술이었는데요. 네, 그 다음 슬라이드 넘어가겠습니다. 이 분수 단원, 약수와 배수 단원뿐만 아니라 도형의 개념을 복습하는 데도 이 마술이 효과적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학생들이 수업할 수 있는 이 PPT를 선생님들께 공유드리기 위해서 인디스쿨이라는 교사 최대 커뮤니티에 올리고 선생님들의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그럼 수학에서만 활용할 수 있느냐? 아닙니다. 국어 단원에서도, 네, 넘겨주세요. 국어 단원에서도 활용했습니다. 이전 영상을 함께 보시면요. 자, 3학년 1학기 기억에 남는 일 국어 단원에서 여러 가지 그림을 맞추는 그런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기억을 갖고 있는지 알아맞힐 수 있어요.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회입니다.
네.
그렇구나. 여러분들께서 떠올렸던 아주 행복한 기억을 여러분의 마술의 힘이 될 것 같은데요. 다 같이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이거 아닌가요, 선생님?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소중한 기억을 떠올려서 이야기.
네, 이렇게 마술 교육은 여러 가지 효과가 있었는데요. 초등학교 선생님들께서 이 마술을 수업에 접목하실 수 있도록 저는 여러 가지 앞으로의 행동을 할 건데요. 자, 마술 교육은 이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태도 측면입니다. 흥미나 학습 동기가 올라갈 수 있었어요. 아까 보여드린 15개의 개념들을 학생들이 정말 기억에 잘 가지고 있었고 학습 동기가 높아진 거 보셨을 겁니다. 두 번째, 정서입니다. 교사와 학생 간의 래포가 정말 잘 형성이 되었는데요. 선생님과 친구들 사이에 래포라고 하는 거는 가까워진다는 거예요. 세 번째, 인성입니다. 공감과 의사소통 능력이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과연 이 그림이 어떤 내용일까? 묻고 답하는 과정에서 의사소통이 잘 됐고요. 마지막, 인지 측면에서 창의성, 절차적 사고력, 관찰, 논리적 사고 또한 높일 수 있었습니다. 네, 노래가 안 나오네요. Let It Go 나와야 되는데. 네. <laughs> 네, 앞으로도 마술 교육에서 선생님들이 또 재밌는 수업, 그리고 아이들의 웃음꽃을 피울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올라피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주 열심히 마술로 교육.